정봉주의 정치쇼 3변시대 2부 3변시대 들어왔습니다. 자, 고구려를 대표하는 백성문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백성문 변호사입니다.
예, 자, 그리고,
전주 한번 안 나온.
아니요. 그리고 여기 화개장터.
네.
바로 밀렸네, 순위가.
박지훈 변호사님.
박지훈입니다.
그런 거지 뭐.
예.
네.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신라를 대표하는 김태현 변호사. 지난주에 안 나왔다가 큰 걸 깨달았어요, 제가.
예. 뭘 깨달았어요?
제가 사실은 지난주에 그 법 재판 갈 때 운전하느라고 한 이 3변 시제 시간 거의 다 들었어요.
예. 아니, 기사 없어요, 따로?
네, 저 그냥 제가 운전하는데요.
아, 근데 왜 그 새누리당을 지지했어요? 그럼 돈이라도 좀 나와야지. <laughs>
아, 왜 그러세요? 뭐 항상 글로 몰고 들어가요.
또 올라 그래, 또 올라 그래, 지금 또 올라 그래.
아, 네. 구새누리당, 지금 새누리당 아니, 지금은, 예.
예. 아, 그 기사도 없이 살았구나.
어쨌든.
예.
근데 내가 <laughs> 들어봤더니요, 깨달은 게 있습니다.
예.
이 방송은 빠지면 안 되겠다. 한 번 빠지니까 뭐 집단 공격을
예. 아니, 빠지는 건 둘째치고 그렇게 모여 앉아있다가 화장실도 못 가요.
예. 예. 근데 제가 보니까요, 제가 없으니까 좀 재미는 없더라고요.
예.
어?
그래요?
예. 아, 왜냐면 누군가 악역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재밌었는데?
예.
예. 이 시청자들의 카타르시스를 해소해주는 악플 유발자.
아, JS에서 누가 총 맞았다는데?
악플의 종결자. 안 들으시네?
아니, 네.
아, 이거 발표구나.
예.
네. 그 전에 총 맞은 거죠, 이게.
예전에.
예.
살아났대요, 그분.
네.
예. 하여튼 그래서 제가 빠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자, 속보 들어왔습니다. 유엔사 10시 30분서부터 판문점 CCTV 공개. 북한 추격조가 군사분계선, MD, 이게 뭐죠?
MDL 군사 분계선입니다.
예, 군사분계선.
예.
Military D는 뭐예요?
아, 라인은 알겠는데요.
예. <laughs>
이건
Divided 아닐까? Divided?
Divided.
죄송합니다.
분계 나누는.
예, 분계니까요.
예.
예.
군사 military divided line.
장교인데?
나이는 알겠는데.
아니, 경상도는 좀 영어하고 안 친해요.
예. 예.
예, 이제.
장교인데.
자, 군사분계선 넘었을까 했는데 군사분계선 넘은 걸로 정전협정 위반이다.
위반이 되죠. 예.
오, 이러면 큰일인데요.
심각하죠, 이거라면. 예.
오, 한판. 아, 오, 이게 뭐예요? Demarcation line이냐?
아니고, 예.
어렵네요.
Divided 아니네요.
예, MDL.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이거.
Demarcation, TION 앞에 액센트가 있죠?
네.
예.
Demarcation line.
무슨 뜻인가요?
뭐예요? 군사분계선이요. <laughs> 뭐 복잡하다.
아, 그렇구나. 예.
분계.
예.
예, 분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분계라는 뜻이지.
이거 심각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
예. 예.
예, 첫 번째 뉴스. 전병헌 의원, 검찰 출두, 최경환 의원 압수수색 당하고, 자, 여의도가 신종, 사정 바람에 떨고 있다.
그렇죠.
사정정국.
아,
참, 일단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 또 이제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이제 좀 약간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인데, 최경환 의원은 펄쩍 뛰고 있잖아요.
예.
내가 돈 받았으면 할복하겠다는 얘기까지.
근데 왜 동대구에 산대요?
그러니까 뭐 그냥 그쪽에서 하는 게 좀 그래도 마음 편하신가 보죠.
그거 왜 그러냐면요.
하여튼
아, 경산 사람인데
아니, 그렇죠. 그건 이쪽 전문가니까.
아, 그거 왜 그러냐면요.
예.
원래 경산의 지역구잖아요.
예.
그럼 경산에서 한다 하든지 아니면 뭐
예.
청도.
여의도에서
여의도, 뭐 광화문 광장 이랬는데 왜 동대구냐면요.
예.
박지민으로 잘할 거예요. KTX 타고 내려가면 어디서 내립니까?
동대구요.
동대구에서 내려요.
예.
동대구는요, 이 수도권의 사람들이 대구를 모이는 심장 같은 곳이에요.
예. 허브.
그렇죠.
허브,
대구를 강조하고 싶은 거죠. 왜 대구? TK, 박근혜 전 대통령.
되면 되고 안 되면 되고,
하, 예.
예.
이 정치적인 의미들. 야, 이거 봐. 대구야, 봐라. 내가 이 대구의 이 TK의 상징과 같은 내가 박 전 대통령 끝까지 후회하던 내가 이렇게 됐어.
아, 그러니까 동대구는 이해했어요.
이거예요, 이거.
근데 할복은 한대요, 진짜로?
예? 할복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저번에 뭐 사실 우리 장지지는 것도 못 봤고
아, 하겠어요.
예.
결국 다 못 봤어요. 우리는 결국 다 못 봤는데 일단 최경환 의원은 그 정도로 지금 일단 강하게 저항을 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최경환 의원은 돈을 받은 게 밝혀지는 순간 무조건 뇌물죄예요.
아, 그러네요.
이게 왜냐하면
뇌물죄 1억이면 5년이 10년이에요.
직책.
아니 그거는 1억이면은 10년이죠.
10년이네.
근데 이게 이현수 기조실장이 이제 검찰에 가서 뭐라 그러냐면요.
10년 이상. 이야. 예.
2014년 10월에 1억을 들고 다른 국정원 직원과 함께 직접 전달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런 얘기 할 거예요.
예.
아니 준 사람이 줬다고 무조건 다 받은 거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문제는
배달 사고, 중간에 배달 사고라고.
이병기 원장이 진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현수 실장이 나한테 와서 그 당시에 어쨌건 최경환 의원은 의원이 아니었죠.
예.
그죠? 네, 기재부 장관이었잖아요.
2014년이요. 예. 그렇죠. 2016년에 다시 들어간 거니까.
네, 국정원 예산 문제 때문에 좀 필요하니까 좀 갖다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병기 원장이 그렇게 하세요.
예.
그래서 갖다 줬다는 거예요. 근데 이병기 원장도 동일하게 진술했어요.
예.
시점까지.
아하.
그리고 이병기 원장이 이제 쐐기,
아, 지금 국정원 그 수첩에서 기록이 나왔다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보도가 나왔죠.
예, 그것도 나왔고 일단 이제 대화가 나와야 돼.
예. 아, 배달 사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병기 원장이 이제 쐐기를 박는 거예요. 이현수 실장은 절대로 배달 사고 낼 사람이 아닙니다. 이것도 검찰 진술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돈을 줬다는 사람의 진술이 한 명, 두 명, 거기다 이제 아마도 그 국정원 같이 갔다는 직원도 조사를 했겠죠? 그럼 최소한 세 명.
본인들도 그 돈을 인편으로 전하니까 혹시의 배달 사고에 대비해서 보험을 들어놨네요, 한 명이.
네. 한 명을? 네, 그렇죠. 한 명은 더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정도라면은 그 돈을 줬다는 사람들의 진술이 너무 구체적이에요. 이건 짜기도 힘들어요. 이 정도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최경환 의원 거기다 이제 압수수색까지 다 했잖아요.
아하.
거기서 뭔가가 좀 더 나왔으면 최경환 의원은 사실 이제 검찰 소환 피하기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좀 더 구체적인 것들이 좀 검찰에서 확보가 돼 있다면 최경환 의원도 구속영장 청구 피하기 힘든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물론 뭐 진실이 뭐 무조건 최경환 의원 받았다 이렇게 제가 단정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돌아가는 이 형국이 아 그래요?
아하. 그 눈빛에는 확신이 넘쳐요. 예.
아 제가 지금 잠이 아까 커피 마셔가지고 잠이 깨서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상으로는 최경환 의원이 받았다 쪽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쉽지 않다.
아.
입건은 아마 됐고요.
예.
영장을 낼라 그러면 그 내사했던 사람을 입건시킨 다음에 판사 영장을 낸 걸로 보이고, 사실 압수수색,
말이 오늘따라 유난히 어려워졌어요, 금방.
네네. 압수수색을 하려 그러면 <laughs> 네.
괜히 2주 만에 김태현 변호사를 보니까, 아, 지금 밟으려고 딱 눈빛이 왜 여기만 쳐다봐요?
견제합니다. 예, 제가. 예, 좀 진지하게 좀 일단은 압수수색 영장이 났다라는 거는 그만큼 혐의 사실이 인정됐다라는 겁니다.
예. 있다. 아, 입건이 됐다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에요?
네. 입건됐다는 거는 결국은 수사가 이제 개시되고 있고 다음 단계는 구속입니다.
아, 아직,
이제.
아니, 기소.
예.
아, 구속 이후에, 아.
구속 다음에 기소가 되는데 그 전 단계가 이제 소환이죠. 소환을 하기 직전에 압수수색을 하는 거고요. 저는 다음 주 초에 아마 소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지금 상황이면 본인의 위치가 또 중요해요.
예. 아.
기재부 장관이에요.
예.
기재부 장관한테 특활비를 조금 늘려달라는 내용을 부탁을 하면서 특활비를 또 준 거예요. 지금 상황 이 구조를 보면 특수활동비를 조금 예산을 올려달라고 하면서 그 안에 특수활동비를 최경환 기재부 장관한테 준 거거든요.
아, 예. 아, 이런 거네요.
그러니까
중국식 갖고 단무지 좀 더 주세요. 그러면 단무지를 준 거야.
그렇죠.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특가법상의 뇌물죄가 됩니다.
아, 특가법상의 뇌물죄.
이거는 뭐 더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대로라면 해도 지금 소환이 돼야 될 상황인데 압수수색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아마 소환을 하지 않을까.
아, 돌발 질문.
다음 주 초에 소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경환 측에서 이 건 변론 좀 맡아주세요. 한번 맡겨서.
안 합니다.
왜요?
뭐 예?
<laughs>
뭐 그것도 변호사는 사실은 그건 없습니다.
예.
변호사는 뭐 닥치진 않지만, 닥치는 대로 하진 않지만, 예, 뭐 근데 사실 맞고 싶진 않습니다.
닥치는 대로. 닥치고 변론.
예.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예.
김태현 변호사가 잘할 것 같습니다.
뭘?
예.
저요? 아,
같은 당
예.
뭘 하시는
아니, 그런데 제가
동료셨던.
거예요?
궁금한 게, 아시아투데이에 작년 7월에 롯데 50억 받았다 최경환 실명거명했잖아요.
예. 뭐, 롯데 관련해서 봤었죠. 예. 예.
그 건은 지금 들어가면은 요거 1억만 조사하나요?
예. 예.
아니면 그 건도 같이 조사하나요?
예. 그건 모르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안 하는 게 맞는 건데, 예, 별건서 원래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별건 수사하지 않는다. 아.
근데 이제 꺼니다 보면, 이것도 있네라고 할 수도 있죠. 예.
왜냐면 그 건으로 전병헌 수석이 지금 조사를 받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럼요. 예. 아, 그러니까 롯데에 관련돼, 롯데와 이제 최경환 당시 이제 경제부총리 전 의원과 관계는 얘기들은 뭐 시중에 많았어요.
예.
왜냐하면 최경환 의원이 당시 이제 초이노믹스라는 말 붙을 정도로 일종 실세 중에 실세 아니었습니까?
예. 맞아요. 빚내서 집 사라.
그렇죠. 당정청의 삼각축이랑 뭐 청은 만약에 김기춘 실장이나 또는 문고리 삼인방을 했을 때 당과 정을 장악한 사람은 실질적으로 최경환 의원이었습니다.
예.
뭐 서청원 의원 보고 뭐 친박의 좌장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힘은 최경환 의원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쪽에 모든 게 쏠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뭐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고 그래서 이제 최경환 의원의 얘기가 여러 차례 나왔고 이미 이제 걸려든 건데 아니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벌 봐야죠.
예.
받아야죠. 갈 사람은 가야 돼요.
야.
갈 사람은 가야만 하겠지만 이거 아니야?
근데
오늘 좀 무리수 쓰는데, 무리수
지난번에 이한석 기자는
아니요.
쓰는데.
예.
지난번에 이한석 기자는 취재를 해갖고 좀 드라이하게 들렸는데
네.
아.
예.
안에서 같이 생활해서 그런지 아주 찰지네요, 내용이.
네.
찰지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난번 찰지죠? 진짜 제가 노래도 하지 않고 갈 사람 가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지난주에 제가 롯데, 아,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죠.
다만, 롯데는 몰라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이제 이한석 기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이한석 기자 견제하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저는 되게 친해요.
아, 그래요?
한서가 듣고 있냐? 아, 친합니다. 예, 그런데 그러니까 이한석 기자가 지난주에 했던 분석이 맞아요. 근데 하나 더 나갔을 때, 그러니까 이한석 기자 지난주 분석이 뭐였냐면 청취자 여러분들에서 알려드리면 전병헌 수석을 내줬기 때문에, 그리고 롯데는 야당 간사기 때문에 당시에 여당 로비 안 했겠냐?
예.
여당 쪽으로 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한석 기자 분석이었다. 그래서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아무 말도 안 하고 논평도 안 내고 가만히 있다.
예.
이게 이제 분석이었어요. 그거 맞습니다.
예. 그걸 전날 전화해갖고 제가 논평을 해줬다니까요.
맞아요. 예, 일종의 그거죠. 사자성어로 하면 육참골단. 예전에 이제 조국 수석이 예전에 그 혁신위 할 때 쓴 말이잖아요.
예, 예.
내 거 살 줬으니까 네 거 뼈 내놔.
적의 장수를 잡기 위해서 하나 쪽
예.
그렇죠.
내준 거다.
예. 그리고 당시 이제 미방위원장도 H 의원.
아하. 홍문종.
아유, 말씀하시네.
예.
예, 어쨌든.
얘기하면 다 아는데 뭐.
예, 그래요. 예.
그러면 아프리카 노동자.
그런데 거기서 하나 더 나가는 제가 시각은 뭐냐면 자유한국당에서 조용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아, 하나 더 나가. 어,
지금 내부적으로 저희가 봤을 땐 자유한국당은 거의 두 개 당이나 마찬가지로 봐요. 예를 친박 7세들, 친박 7세 입장에서 큰일 났네.
예.
우리한테도 칼날이 다가오는 거야. 조용할 수밖에 없죠.
예.
근데 지금 지도부를 형성하고 있는 비박들, 홍준표 대표하고 그다음에 최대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김무성 전 대표 쪽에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겠냐는 거죠.
예. 음,
일종의 차도살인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최경환 의원 정리 못했습니다.
어,
의원총 예를 정리 안 돼요.
아, 예.
그럼 홍준표 입장에서는 어라? 검찰에서 알아서 해주네?
예.
이게 웬일?
손 안 대고 코 풀었어?
아, 그럼요.
웬열? 웬열? 이거 웬열이죠, 웬열.
이게 인터넷 용어로 급식체로 하면 웬열? 이겁니다. <laughs> 왜냐면 정봉주도 잘 아시겠지만 제가 업자라고 했을 때 로비 대상으로 세상 쓸데없는 게 여당 비주류예요.
예.
여당 비주류 쓸데가 없어요.
음,
여당 실세 주류? 로비 대상 맞습니다.
음, 음,
오히려 야당 강경파들 로비 대상 할 수 있어요. <laughs> 여당 비주류는 힘도 못 쓰고 쓸데도 없어요.
음,
거기다가 박근혜 전 정부 시절에서는 오히려 친박의 독시가 된 시절인데 비박의 룸이 없잖아요.
와, 아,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도 그렇고 김무성 전 대표도 그렇고 비박의 로비를 받았을 가능성 빵이라고 본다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친박 실세들 막 몇 명 달려 들어간다고 해서 자유한국당은 적폐적 욕 먹겠죠.
음, 예,
지금 지지도 14, 15% 거기서 더 떨어지면 어디까지 떨어지겠어요.
음.
차라리 이 기회에 잘라낸 거 잘라낸다라고 보면, 아, 그럼요.
잘라낼 거 잘라내라. 우리가 못 잘라냈던 거 대신 잘라내자.
그러면 이게 홍준표 대표나 김무성 전 대표 비박들 입장에서 보면 굳이 이걸 그렇게 방어할 필요도 없다.
아,
그러니까 제가 갈 사람은
아.
가게
가야만
또 하나의
근데
하는 거 아니겠어요?
가능성은 미방위원 중에서 야당 강경파로 잘 알려진 최민희 의원이,
예. 예.
하나도 안 받았다는데 뭐.
아니, 나만 빼놓고 다 받았을 것으로 추정된다.
그렇죠.
아, 저도 그 말씀하시는 걸 방송에 듣긴 들었는데,
예, 예.
그 정도 확신해서 얘기하면
뭐 최민희 의원 굉장히 자신 있게 다 조사해. 최민희 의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당시에 여당? 야당?
다 조사해.
다 조사해. 다 가.
예, 다 털어. 예.
난 괜찮아라고 하는데, 아, 뭐, 어쨌든,
이건 적폐청산이야. 근데 근데 진정으로 화가 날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사실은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지금 뭐 김태현 변호사 말이 일부 맞긴 한데 지금 당장은 최경환이지만 이건 시작이에요.
예.
아, 그렇죠.
아.
전병헌이 시작인 거 마찬가지로 최경환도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아.
어디까지 튈 줄 모르는 상황에서 뭐 잘했니 못했니 할 수가 없는 거죠.
아니, 근데 김태현 변호사 얘기를 듣다 보니까 진정으로 지금 열받는 그 현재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미방위 소속 중에 열받는 의원들이 있을 거예요. 냄새도 못 맡은 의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아까 지금
비주류.
비박들한테 안 한다니까요.
<laughs>
여당 비주류.
여당
예.
세상 쓸데없는 여당
비주류한테는 로비를 할 이유가 없죠.
아니, 그럼 그때 명단을 쭉 놓고 여당 주류 비주류 한번 언제 다음 주에
비주류인데.
한번 분석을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분석을 해봐야겠는데?
한번 그려보죠,
예.
예.
그래서 이 사람 얼마, 이제 그 추정을 해보죠.
한번 다음 주에. 아니요.
얼마씩 받았을까?
그러니까 아니, 박지원 변호사가 좀 전에 그 얘기했잖아요. 이게 어디까지 튈지 모르니까 가만히 있는 거다. 근데 저는 아까 그 김태현 변호사 분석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예. 비주류는 안 갔다.
비주류는 어찌 보면 웃고 있을 수도 있어요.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니까.
리쌍이요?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웃는 게 아니야. 네. 아니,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이쪽으로 돈이 흘러나왔을 가능성은 별로 없고 저쪽은 우리가 정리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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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됐는데
아, 그래서 굳이, 그래, 지난번 이한석 분석보다 한 발 더 나간
야,
한
거네.
한 발 더 나면 그렇다는
아,
발짝 더 왔네요.
거죠.
한 발짝 더 왔어.
예리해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연구한 거야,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유한국당에서는 친박과 비박이 목소리를 내지 않는 이유가 다른 거죠.
<laughs> 아,
친박은 야 이거 어디까지 갈지. 아까 조금 전에 박지원 변호사 얘기한 것처럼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네.
나도 먹었는데.
이거 아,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아유, 최순실 모드로 해보세요.
이거 거고.
아이고, 참 큰일 났네, 이거.
아유 큰일 났네 이거. 아, 안 비슷해, 안 비슷해. <laughs> 근데 비박 입장에서는 좋아할 수는 없죠. 또 대놓고. 그래도 같은 당 사람들이 지금 달려 들어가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표정 관리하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렇게 봐야죠, 지금 상황이.
그리고 이거는 갈 때까지 쭉 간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봐요.
시작이에요, 시작.
아, 시작.
스타트.
예, 그래서 50억 그 롯데 홈쇼핑 건도 결국은
뭐, 아까 번질는지,
별건이 아니라 또 다시 조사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뭐, 번질 수도 있겠죠. 왜냐면 어차피 이게 기본적으로 재승인 로비에 관한 거라면, 당연히, 뭐, 지난주에 아마 박지원 변호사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인력 보강한 얘기를 하던데, 그것도 저는 옳은 지적이라고 봐요.
예. 어허.
그러니까, 야당의 간사한테 예를 들어서 쪽에 돈을 이제 로비를 했다고 하면, 당시에
전병헌은 야당 간사도 아니지 않았나요?
전병헌이 그 당시에 가장 마지막까지 좀
간사였어요. 예, 미방에. 예. 예. 예.
예.
반발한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3억이 갔다.
예.
그러면 안 반발하고 처음부터 했던 사람한테는 더 많이 갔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마지막에 방송법 개정안을 이른바 전병헌법을 냈던 사람이 전병헌이고 그거를 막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어찌 보면 우리 소위 말하는 약을 쳤다고 할 수 있는데 마지막 금액이 그거라면 최초에 했던 금액은 아주 크다고 봐야 되겠죠.
아, 최민희 의원의 분석은 이거더라고요. 이미 여당 로비는 끝났다.
끝났고
그래갖고 이제 통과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느닷없이 대표
전병헌이 나오니까. 예.
전과 기록 두 개가 나왔는데 이거 왜 뺐냐 하면서 다 로비가 끝났다고 했는데 전병헌 의원이 퉁 튀어나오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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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로비를 해야 돼?
거기 안 막으면 가는 거니까.
그래서 추측할 수 있는 게 최초 10억인 얘기를 있었거든요.
예.
스포츠 e스포츠.
10억 협조해줘라.
근데 3억으로 됐어요. 그 10억이라는 거 이건 제 추측이니까 뭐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저쪽도 10억 이상이 갔지 않을까.
예. 아.
그렇게 추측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 차도살인론, 그거를 제가 뒷받침할 수 있는 론.
예. 그것도 론까지 해요? 뭐 시진핑이에요?
네, 그러게. 네.
당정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얼마 전에 홍준표 대표가 부산 가서 한 얘기가 언론에 보도되는데 거기 뭐라 그러냐면 우리 당은 지금 뻘밭에 빠졌다.
예.
그 다음 얘기 중요합니다.
아.
원래 낙오자는 버리고 간다.
한두 명 정도 버리고 간다.
원래 정상적으로 뻘밭에 빠지면 동전도 다 스끔짝 끌고 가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잖아요?
아니, 뻘밭에 빠졌고 낙오자는 버리고 간다는데 뚝 떨어졌고 내가 기네요.
네. 그건 뭘까요? 그 얘기인 거죠. 버릴 사람 버린다.
야. 그런데 이게 그 롯데홈쇼핑이 커요.
아, 크죠. 큰 표죠.
그럼요.
예.
크죠.
그리고 업계에서 롯데홈쇼핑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쫙쫙 그 약치기로.
그렇죠. 예.
예. 롯데홈쇼핑에 대한 명예훼손인가?
아니요. 롯데 요즘 다 드러난 일이고 그 당시 롯데홈쇼핑은 방송법에서 만약 퇴출돼 버리면
아, 그래요?
끝이지.
끝이에요.
끝납니다. 그 큰 엄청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얼마 몇 억 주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예. 그렇죠. 아니, 근데 롯데가, 방송, 이 정도 명예훼손입니다. 정봉주 걸어야 되겠네?
아니요, 롯데 아닙니다.
걸 수 있을까요?
<laughs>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예.
자, 한미진님, 정말 이번에 롯데 환골 탈태해야 합니다. 부산에 사는 시민인데요. 롯데에 대한 기업 이미지 최악입니다. 롯데가 부산 시민들이 마 하면서 롯데 야구단 좋아하거든요.
거기다가 강민호까지 지금 삼성 가가지고
그렇죠. 그거를 착각해요. 롯데 기업에 대한 환호가 아니라 자이언츠에 대한 환호, 그다음 부산 시민 자신들에 대한 환호예요.
자이언츠에 대한 환호죠. 그럼요.
착각하지 마세요. 자, 샵 1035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 홍 대표 오락가락 해명?
아, 홍 대표님이 지금 약간 그 무슨 보를 차셨어요.
예. 예, 변볼.
변보를 차셨어, 변보를. 이게 2015년에 이제 성완종 리스트 문제가 나왔을 때,
아, 우리 야구 얘기도 하는데, 우리 <laughs> 이승엽 선수 변볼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네, 변볼.
예, 예.
<laughs> 야, 홍 대표가 뭔 볼을 찼어요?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승엽입니다. 홍준표 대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변볼을 찼다니까요.
네, 똥볼을 찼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성완종 리스트 딱 터졌을 때 그때 이제 1억이라고 써 있었잖아요.
예. 아, 1억.
1억이라고.
7명 중에 1명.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2011년도에 한나라당 경선할 때 이제 기탁금 1억 2천만 원 그걸로 낸 거 아니야. 이제 이런 문제제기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아,
근데 거기서 홍준표 대표가 뭐라 그랬냐면, 아, 그건 내가 그 특수활동비 받은 거 쓰고 남은 거 생활비로 줘서, 예, 부인이 그거 잘 모아가지고 낸 거야.
부인이 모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그럼 그거 횡령 아니야? 이제 이렇게 맨 처음 시작이 됐었던 거예요. 그 당시에.
변호사 맞아?
그거를 집에 생활비로 줘도 돼? 이제 이런 문제제가 있었는데 그러다가 최근에 또 이 얘기를 하면서 내가 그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에 또 횡령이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가만히 좀 생각해보니까 그거 진짜 특수활동비 명목으로 다 쓰고 그 당시에 내가 여당 원내대표, 야당 원내대표한테도 줬어요.
예. 예.
이렇게 얘기를 SNS 쓴 거예요.
그러니까 원혜영이?
원혜영 의원이 깜짝 놀라서 내가 언제, 나 언제 줬어? 나 한 푼도 받은 적 없는데.
예.
이러니까 홍준표 대표가 거기서 줬잖아 이게 아니라 아, 그건 제가 기억이 좀 잘못됐나 봐요.
기억이.
이러면서 갑자기 그럼 그때 그 특수활동비 어디다 썼어? 또 여기도 특수활동비 논란까지 성완종 리스트 그 1억에다가 특수활동비 논란까지 이렇게 하나 이게 딱 덤을 하나 더 씌워놓은.
예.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가 이번에 좀 큰 변보를 차셨죠.
예. 아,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가 끝까지 해명을 했죠. 특수활동비는 다 썼고, 그러다 보니까 세비가 남아서 세비를 모아서 1억을 만들었다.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거기까지 갔어요.
그것도.
예.
계속 그 1억 2천만 원 출처가 이상해지니까.
아니, 근데 다 죽어있던 서갑원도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 요즘 서갑원 전 의원이 그 순천 지역위원장으로 임명됐거든요.
네, 저 친해요. 예. 예.
근데 아무도 안 알아줘.
그렇죠.
이 대목에 나도 돈 받은 거 없다 그러고 한마디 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홍준표 대표가 해명을 하려다가 혹을 떼려다가 혹을 한 다스 정도 붙인 그런.
서갑원, 예. 뻘밭에 빠졌는데 지금 낙오되기 직전인 본인이 아닌가?
정치적인 무리수는 있죠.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 성완종 리스트 대법원 판결에 저는 영향을 미친다고 보진 않아요. 예. 아,
그렇지.
아.
그건 이미 그건 다 수사 끝나고 재판 나면서 그런데 객관적으로 그렇잖아요.
아니, 이게 객관적 분석의 희망사항이니까. 객관적으로, 예.
그 영향 미치지 않는데, 예, 예, 그렇죠.
중요한 거는요. 광고 듣고 계속 가면 안 될까? <laughs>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광고 듣고 다시
삼변시대 채널 고정하소서. 저거 공개됐나 보다.
할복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저번에 뭐 사실 우리 장지지는 것도 못 봤고
아, 하겠어요.
예.
결국 다 못 봤어요. 우리는 결국 다 못 봤는데 일단 최경환 의원은 그 정도로 지금 일단 강하게 저항을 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최경환 의원은 돈을 받은 게 밝혀지는 순간 무조건 뇌물죄예요. 이게 왜냐면
아, 그러네요. 뇌물죄 1억이면 5년이 10년이에요.
직책이요.
아니 그거는 1억이면은 10년이죠.
10년이네.
근데 이게 이헌수 기조실장이 이제 검찰에 가서 뭐라 그러냐면요.
10년 이상. 이야. 예.
2014년 10월에 1억을 들고 다른 국정원 직원과 함께 직접 전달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런 얘기 할 거예요.
예.
아니 준 사람이 줬다고 무조건 다 받은 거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문제는
배달 사고, 중간에 배달 사고라고.
이병기 원장이 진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헌수 실장이 나한테 와서 그 당시에 어쨌건 최경환 의원은 의원이 아니었죠.
예.
그죠? 네, 기재부 장관이었잖아요.
2014년이요. 예. 그렇죠. 2016년에 다시 들어간 거니까.
네, 국정원 예산 문제 때문에 좀 필요하니까 좀 갖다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병기 원장이 그렇게 하세요.
예.
그래서 갖다 줬다는 거예요. 근데 이병기 원장도 동일하게 진술했어요.
예.
시점까지.
아, 국정원.
그렇구나. 예.
분개.
예. 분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분개라는 뜻이지.
이거 심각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
예. 예.
예, 첫 번째 뉴스. 전병헌 의원 검찰 출두, 최경환 의원 압수수색 당하고, 자, 여의도가 신종 사정 바람에 떨고 있다.
그렇죠.
사정정국.
아,
참 일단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 또 이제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이제 좀 약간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인데 최경환 의원은 펄쩍 뛰고 있잖아요.
예.
내가 돈 받았으면 할복하겠다는 얘기까지.
근데 왜 동대구에 산대요?
그러니까 뭐 그냥 그쪽에서 하는 게 좀 그래도 마음 편하신가 보죠.
그거 왜 그러냐면요.
하여튼
아, 경산 사람인데
아니, 그렇죠. 그건 이쪽 전문가니까.
아, 그거 왜 그러냐면요.
예.
원래 경산의 지역구잖아요.
예.
그럼 경산에서 한다 하든지 아니면 뭐
예.
청도.
여의도에서.
여의도, 뭐 광화문 광장 이랬는데 왜 동대구냐면요.
예.
박지민으로 잘할 거예요. KTX 타고 내려가면 어디서 내립니까?
동대구요.
동대구에서 내려요.
예.
동대구는요, 이 수도권의 사람들이 대구를 모이는 심장 같은 곳이에요.
예. 허브.
그렇죠.
허브,
대구를 강조하고 싶은 거죠. 왜 대구? TK, 박근혜 전 대통령.
되면 되고 안 되면 되고,
하, 예.
예.
이 정치적인 의미들. 야, 이거 봐. 대구야, 봐라. 내가 이 대구의 이 TK의 상징과 같은 내가 박 전 대통령 끝까지 후회하던 내가 이렇게 됐어.
아, 그 동대구는 이해했어요.
이거예요, 이거.
근데 할복은 한대요, 진짜로?
예?
정봉주의 정치쇼 3변시대 2부 3변시대 들어왔습니다. 자, 고구려를 대표하는 백성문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백성문 변호사입니다.
예, 자, 그리고,
전주 한번 안 나온.
아니요. 그리고 여기 화개장터.
네.
바로 밀렸네, 순위가.
박지훈 변호사님.
박지훈입니다.
그런 거지 뭐.
예.
네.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신라를 대표하는 김태현 변호사. 지난주에 안 나왔다가 큰 걸 깨달았어요, 제가.
예. 뭘 깨달았어요?
제가 사실은 지난주에 그 법 재판 갈 때 운전하느라고 한 이 3변 시제 시간 거의 다 들었어요.
예. 아니, 기사 없어요, 따로?
예, 저 그냥 제가 운전하는데요.
아, 근데 왜 그 새누리당을 지지했어요? 그럼 돈이라도 좀 나와야지. <laughs>
아, 왜 그러세요? 항상 글로 몰고 들어가요.
또 올라 그래, 또 올라 그래, 지금 또 올라 그래.
아, 구새누리당, 지금 새누리당 아니, 지금은, 예, 어쨌든.
예. 아, 그 기사도 없이 살았구나. 예.
근데 내가 <laughs> 들어봤더니요, 깨달은 게 있습니다.
예.
이 방송은 빠지면 안 되겠다. <laughs> 한 번 빠지니까 뭐 집단 공격을
예. 아니, 빠지는 건 둘째치고 그렇게 모여 앉아있다가 화장실도 못 가요.
예, 예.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요, 제가 없으니까 좀 재미는 없더라고요.
예.
어?
그래요?
예. 아, 왜냐면 누군가 악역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재밌었는데?
예.
예. 이 시청자들의 카타르시스를 해소해주는 악플 유발자.
아.
그리고 이병기 원장이 이제 쐐기,
아, 지금 국정원 그 수첩에서 기록이 나왔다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보도 나왔죠?
그것도 나왔고, 일단 이제 대화가 나와야 돼.
예. 아, 배달 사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병기 원장이 이제 쐐기를 박는 거예요. 이헌수 실장은 절대로 배달 사고 낼 사람이 아닙니다. 이것도 검찰 진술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돈을 줬다는 사람의 진술이 한 명, 두 명, 거기다 이제 아마도 그 국정원 같이 갔다는 직원도 조사를 했겠죠?
그럼 최소한 3명.
본인들도 그 돈을 인편으로 전하니까 혹시의 배달 사고에 대비해서 보험을 들어놨네요, 한 명이.
네. 한 명을? 네, 그렇죠. 한 명은 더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정도라면은 그 돈을 줬다는 사람들의 진술이 너무 구체적이에요. 이건 짜기도 힘들어요.
어,
이 정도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최경환 의원 거기다 이제 압수수색까지 다 했잖아요.
아하.
거기서 뭔가가 좀 더 나왔으면 최경환 의원은 사실 이제 검찰 소환 피하기 힘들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게 좀 더 구체적인 것들이 좀 검찰에서 확보가 돼 있다면 최경환 의원도 구속영장 청구 피하기 힘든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물론 뭐 진실이 뭐 무조건 최경환 의원 받았다 이렇게 제가 단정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돌아가는 이 형국이 아 그래요?
아하. 음. 그 눈빛에는 확신이 넘쳐요. 아, JS에서 누가 총 맞았다는데?
악플의 종결자 안 들으시네?
아니, 네.
아, 이거 발표구나.
예.
네. 그 전에 총 맞은 거죠, 이게.
예전에 살아났대요, 그분.
예.
네.
예. 하여튼 그래서 제가 빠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자, 속보 들어왔습니다. 유엔사 10시 30분서부터 판문점 CCTV 공개. 북한 추격조가 군사분계선, MD, 이게 뭐죠?
MDL 군사 분계선입니다.
예, 군사분계선.
예.
Military D는 뭐예요?
아, 라인은 알겠는데요.
예. <laughs>
이건
Divided 아닐까? Divided?
Divided.
죄송합니다.
분계 나누는.
예, 분계니까요.
예.
예.
군사 military divided line.
장교인데?
라인은 알겠는데
아니, 경상도는 좀 영어하고 안 친해요.
예. 예.
예, 예.
장교인데.
자, 군사분계선 넘었을까 했는데 군사분계선 넘은 걸로 정전협정 위반이다.
위반이 되죠. 예.
오, 이러면 큰일인데요.
심각하죠, 이거라면. 예.
오, 한판. 아, 오, 이게 뭐예요? Demarcation line이냐?
아니고, 예.
어렵네요.
Divided 아니네요.
예, MDL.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이거.
Demarcation, TION 앞에 액센트가 있죠?
네.
예.
Demarcation line.
무슨 뜻인가요?
뭐요? 군사분계선이요. <laughs> 뭐?